아까 조정상대로 경기 다시 시작했고요. 럽날 한시지요. 테란 현재 1승 중 에픽클랜 대장 카드예요. 그리고 세팅 그렇죠. 종족 세팅을 잘못하셨네요. MakNooN님 <coughs> 11시지요. 프로토스 초록색. 무슨 클래스인지는 아직 보지 못했고요. 예측으로 하건대 다이아가 유력할 거라고 생각하고요. 우리의 여수연은 왜 아직도 토콘 말을 <laughs> 확인사살. <laughs>
<clears throat> 잠깐, <clears throat> 채팅 삼가라 그래.
나름 키보드 러쉬. <laughs> 그래도 보기 좋으니까 지금은 냅두고 있습니다. 여기서 이제 심한 경우가 되면 이제 제재 쪽으로 이제 하게요. 좀 이제 가볍게 하자고 하게요, 앞으로는. 일단은 여수연이가 일단 땡더블이네요. 땡더블이고 프로토스는 무난하게. 이러면 인공제어소 먹지 말고 그냥 앞마당 하는 게 더 낫거든요. 프로토스는 괜히 이제 따라가가지고 분명히 이제 저 생더블 빌드 같은 경우는 테란이 앞마당에 벙커를 짓는데 그러면 1강 1추 찌르기가 잘 안 먹힐 수도 있어요. 그렇죠. 1강 1추 찌르기를 하려는 생각인데 앞마당 쉽게 막혀요. 앞마당을 쉽게 막을 수 있기 때문에 어차피 이제 나올 빌드도 뻔하고 이 추적자 나오고 이제 앞마당을 하겠죠. 이 추적자 찍고 앞마당 정확하게는. 럽나는 바로 3병영 올려주는 좀 무난하게 가네요. 생각보다. 물론 여기서 이제 1배럭이 올라간 다음에 이제 1배럭이 올라가면서 가스를 짓고 군수공장이라든지 이후에 우주공항까지 올라가면서 또 이제 늦은 밴시라든지 앞마당 먹는 밴시 그런 걸 갈 수도 있는데 그런 경우는 좀 약간 정면이 불안하죠. 안정적으로 그냥 가겠다는 판단.
그쵸. 페이크는 잘 먹혔고, 오히려 저렇게 이제 채팅을 하게 되면 이제 자기가 이제 심리전에 말렸다고 상대방에게 이제 이야기를 해주죠. 그럼 상대방 심리가 북돋아지게 되는 그런 좋은 조건이 되고. 앞마당을 아직 안 먹네요. 이 추적자치에 찌르겠다는 건가 아니면, 4차관. 4차관이네요. 아니, 마음 먹고. 저거는 테란이 이제 여기가 있는 탈다임 재단이니까 뒤쪽으로 돌아가가지고 앞마당이 없는 것만 바로 확인을 하면은 쉽게 캐치를 할 수 있는 전략입니다. 그러면 벙커 4개만 지어주면 쉽게 막죠. 일단은 파수기를 동반하지 않는 정석적인 4차관 빌드 1가스만 먹죠. 그래서 일단은 다행인 거는 럽날 선수가 병영을 5개까지 늘려주고 있다는 건 굉장히 좋아요. 광전사가 접근한다 이러면
못 봤어?
일단은 럽날 선수가 보지는 못했고요. 예, 아직 보지는 못했어요. 예. 이 타이밍이 살짝 하면 위험할 것 같은데 당장 추적자 위주의 병력이라, 이러면 안 되죠.
어라.
이러면 안 되죠.
지겠는데.
그러면 4차관인 건 이젠 알겠고, 그렇죠. 이거 무시하고 들어갈 수 있죠.
나왔어, 나왔어. 아이고.
무시하고 들어갈 수 있죠.
샀다.
이런 맞는데, 그래도 이거 본진 입구 한번 나와줘야 되는데, 일단은 해병이 꽤 모였기 때문에, 그래도 안 되네요. GG.
힘드네, 힘드네, 힘드네.
오늘 5대2로 CS 클랜전 패배. <laughs> 아직 연패를 못 끊었어요.
네.
한 지금 4연패인가 5연패로 알고 있는데, 안 좋습니다.
아.